안녕하세요. 성우 배한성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은 김춘식 선생께서 저술한 도서출판 청홍의 오행생식요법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 여덟 번째 시간, 오늘은 오행체질 중에 상화형의 특성과 체질, 식사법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썹이 많고 눈썹이 있는 자리인 미능골과 태양혈, 즉 관자놀이 부위가 불룩하게 튀어나온 상화형의 장부상의 특징은요, 심포장과 삼초부가 튼튼하고 크며 육장육배의 대소와는 무관하죠. 생소한 단어 심포장 삼초부는 무형의 장부로서 그 기능만 있고 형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느낌, 감정, 정신 등처럼 있기는 하지만 어디 있다고 말하지 못하는 것이죠. 눈썹이 짙고 미능골과 관자놀이가 발달한 상화형의 원래 타고난 성격은 신경이 예민해서 상대의 심리 상태를 꿰뚫어보고 판단할 수 있으며 순발력이 좋아 임기응변에 능하고 천재적인 면이 있습니다. 또 감각적이어서 예술성이 있고요. 다재다능하고 능수능란한 팔방미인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중재하는 능력, 상업적인 능력 또한 발달되어 상인, 중개인, 중매인, 언론인 등의 직업을 추천할 만합니다. 자, 이러한 상화형은 평소 시고 쓰고 달고 맵고 짜고 떫은 맛의 음식을 골고루 섭취하면 되고 몸의 변화에 따라 육미 중에 보충을 하면 좋다고 합니다. 지속적으로 스트레스에 노출되거나 전자파, 환경 호르몬, 화학제품, 공포감, 불안감 등에 심하게 노출되면 상화기가 약해져 심포장과 삼초부가 약해지거나 병이 들면 그 사람의 성격도 역시 변하게 된다는 것이죠. 심포장과 삼초부가 병들면 불안하고 초조하며 신경이 지나치게 예민하여 깜짝깜짝 잘 놀라고요. 쓸데없는 걱정도 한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며 우울증, 울화가 치민다. 집중력이 없고 부산하며 늘 피곤하고 무력감도 느낀다고 합니다. 아울러 창피해하며 수줍어하고 반면 잘난 척을 잘한다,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자, 심포장과 삼초부가 약하거나 나빠지면 심포 삼초가 지배하는 부위인 어깨관절, 손, 임파액, 표정, 감정, 생명력, 저항력, 신진대사에 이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육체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을 살펴보면 손과 관련해서는 세 번째, 네 번째 손가락에 이상이 올 수 있고요. 손바닥에 땀이 너무 많고 뜨겁고 허물이 벗고 그리고 갈라지는 등의 주부 습진이 생긴다는 것이죠. 가슴이 두근두근하기도 하고 가슴 중앙 부위인 잔중에 고춧가루를 뿌린 듯 소금을 뿌려놓은 것 같은 통증이 오기도 하고 울화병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몸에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며 목 안에 무엇이 매달린 듯 밭은 기침을 하며 얼굴이 금방 빨갛게 됐다 하얗게 되었다 한다는 것입니다. 목과 편도선이 붓고 심하면 염증이 생기기도 하며 임파액이 포도송이처럼 뭉치고 갈증이 생겨서 물을 홀짝홀짝 마시며 눈썹이 있는 미는꼴이 아프거나 관자놀이가 아픈 두통도 생기고 심하면 눈이 그냥 쏟아질 듯 아프기도 하고요. 머리가 빙 둘러 조이는 듯 아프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거기다 엉덩판이 아프거나 꼬리뼈가 아파 앉을 수도 없습니다. 소변이 찔끔거리듯 나오고 남자의 경우는요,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며 변도 가늘게 나오고 대변을 봤는데 또 가고 싶어진다는 것이죠. 신경성 소화불량, 수면장애 등 각종 신경성 질환이 오고 모래를 한가마 얹어놓은 듯 어깨가 무겁고 손발이 저리고 쑤시고 아프다는 것입니다. 신진대사가 원만하지 못하고 통증과 저린 증상이 여기저기로 이동하며 심장이 조이는 협심증, 맥이 비정상적으로 박동하는 부정맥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깜짝깜짝 놀라서 생기는 습관성 유산, 무정자증으로 인한 불임 등도 올 수 있고요. 이외에도 시력, 청력, 미각, 후각 등 감각이 약해지고 귀에서 매미나 귀뚜라미 소리가 나는 이명, 눈을 깜빡거리는 등의 틱장애도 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포장과 삼초부에 문제가 생겨 나빠졌다면 심포장과 삼초부를 영양해주는 떫은 맛의 음식을 많이 섭취해야 한답니다. 심포장과 삼초부를 영양해주는 떫은 맛의 음식은 담백한 맛, 아린 맛, 생내 나는 맛, 떫은 맛 등이 있고요. 곡식은 옥수수, 녹두, 조가 떫은 맛에 속하고 과일은 토마토, 바나나, 설익은 감 등이 있습니다. 야채로는 오이, 가지, 콩나물, 고사리, 양배추, 우엉, 송이버섯, 표고버섯 등 각종 버섯, 그리고 우무, 아욱 등이 있고, 근과류는 각종 감자, 토란, 죽순, 당근, 도토리 등을 들 수 있고요. 조미료로는 토마토 케첩 등이 있고요. 육류는 양고기, 오리고기, 오리알, 꿩고기, 번데기 등이 있습니다. 차 종류에는 요구르트, 코코아, 로열 젤리, 덩쿨차, 알로에, 화분 등을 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